어, 이 환자 너무 잘 이렇게 케어주고 싶다. 다른 환자보다도 더 잘 케어해주고 싶고 막 더 치료해주고 싶고, 이 환자는 진짜 너무 딱하고 너무 좀 빨리 나았으면 좋겠어서 내가 무리해서라도 진료를 빡빡하게 잡고 내 일정을 포기해서라까지 이 사람을 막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막 들어요. 의사와 환자 관계, 이제 전이 역전이 말씀드리는데, 전이라는 얘기 너무 많이 들어봤죠. 쉽게 말하면은 환자가 의사한테 느끼는 마음이에요. 환자가 의사를 좋아하는 게 진짜 그 사람의 어떤 점 때문에 그 사람 자체가 좋은 게 아니라, 이 의사와 환자와 특히 정신과 의사와 환자 상담하는 관계에서는 전이가 많이 일어나요. 전이가 나쁜 건 아니에요. 그거를 잘 활용하고 그 이야기를 같이 나누면서 차츰차츰 아, 내가 지금 당신이 좋다, 이 마음이 왜 드는지를 따져보면서 사실은 내가 어, 잘 따져보니까 예전에 어떤 관계고, 그게 부모님인 경우도 있고 가족인 경우도 있고 뭐 성장하면서 만났던 누구일 수도 있고, 내가 너무 좋아하던 사람일 수도 있고 또 너무 싫어했던 사람일 수도 있고, 긍정적인 관계가 그렇게 의사한테 느껴지는 거는 긍정적인 전이, 반대인 건 부정적인 전이. 좋아하는 것도 전이의 일종인 거예요. 정신과 의사에 대해서 뭘 알겠어요? 굉장히 중요한 게, 그래서 정신과 의사의 덕목, 객관성이고 중립적인 부분이어서 정신과 의사의 계획, 어떤 사적인 부분이나 사적인 생각, 가치관 이런 거, 당신에 대한 나의 생각 이런 거는 말을 안 하죠. 그게 원칙이에요. 왜냐하면은 그래야지만 전이가 또 잘 일어나요. 환상 속에서. 내가 아무것도 모르는데 그 부분에 꽂혀서 좋아한다라는 거는 그 사람을 좋아하는 게 아니라 내 마음속에 있는 그런 형상을 좋아한다라는 거죠. 전이는 이제 보통 의사가 알게 돼요. 전이가 일어나면 환자가 막 갑자기 바뀌어요. 여성인 경우에는 잘 보이려고 화장을 막 하고 오고 말도 예쁘게 하려고 하고 선물을 사오는 경우도 있고, 그럴 때 의사는 그걸 선물을 보지 않고 이제 전이로 보는 거고, 그 다음에 또 따져볼 게 그 선물을 바라보는 나의 마음도 봐야 되고, 내 역전이로 그게 너무 싫은지 또는 어, 너무 좋은지, 모든 게 다 컨텐츠가 됩니다. 기다려요. 너무 하고 싶으니까 빨리. 그래서 오는 시간도 다 체크를 합니다. 기록도 해요. 오늘은 몇 분 전에 왔고 오늘은 몇 분 전에 왔고 이런 거. 그 다음에 부정적인 전이가 생기면 또 늦게 와요. 아니면 안 오거나 막 이런 식으로. 급한 일이 있었겠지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지 않고 다 이유를 따져봅니다. 역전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의사도 똑같아요. 환자가 늦게 왔는데 또는 안 왔는데 내 마음이 되게 좋다. 이거는 내가 나도 모르게 환자분에 대해서 부정적인 역전이가 있는 거죠. 이유 없이 괜히 밉고 지겹고 안 왔으면 좋겠는 마음이 있는 거. 근데 안 오면 thank you. 이런 마음을 가지게 돼요. 그게 의사가 나빠서가 아니라 굉장히 독특한 관계이기 때문에 무의식적인 그런 게 있어요. 근데 이런 게 나쁜 게 아니라 다 컨텐츠예요. 환자와 나와의 관계를 바라보는 컨텐츠가 된다는 거는 환자를 더 잘 알 수 있는 컨텐츠가 되기도 하고, 그거를 또 상담에서 녹일 수 있는 컨텐츠가 되기도 하고요. 되게 복잡하죠. 근데 복잡해야지 어, 치료적인 도움을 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훈련된 게 정신과 의사예요. 그리고 만약에 환자가 나한테 너무 의지하고 막 나한테 매달리는 느낌이 든다 이럴 때 내 마음이 어떤지, 어, 이 환자 너무 잘 이렇게 케어주고 싶다.
다른 환자보다도 더 잘 케어해주고 싶고 막 더 치료해주고 싶고, 이 환자는 진짜 너무 딱하고 너무 좀 빨리 나았으면 좋겠어서 내가 무리해서라도 진료를 빡빡하게 잡고 내 일정을 포기해서라까지 이 사람을 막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막 들어요. 이거는 이 의사가 훌륭한 의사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마음이 너무 착하고 이런 거랑 별개로 다 역전이에요. 아, 내가 나도 모르게 이런 태도가 있구나. 왜 그럴까? 이 환자가 나의 뭐, 뭐를 만족시켜주고 있는 거구나. 이제 의사들은 또 그런 게 있거든요. 특히나 열등감이 많은 의사는 그런 환자한테 굉장히 끌려요. 어, 나를 막 이렇게 해주고 말 잘 듣고 막 어, 대단하시다 이런 얘기를 할 때 제대로 된 정신과 의사는 좋아하지 않아요. 아, 이게 다 이제 환자의 성향이고 나한테 뭘 원하는 거고 나한테 어떤 걸 얻고 싶고 이런 거 다 머리로 생각하고 있어요. 하지만 그때 어, 내가 막 좋아져요. 어, 그리고 막 자신감이 생기고 더 잘해줘서 그런 얘기를 더 듣고 싶고 이런 마음이 든다면은 그거는 완전, 완전한 역전이. 이해가 되시죠? 어, 이런 얘기는 너무 자세한 얘기죠. 공중파에서나 케이블에서 볼 수 없는 유튜브만의 매력이죠. 그리고 제 환자분한테도 이런 설명 못해요. 왜냐하면 상담은 대부분 듣는 거라서 아무 생각 없이 듣는 게 아니라 지금 말씀드린 이런 생각을 머리로 계속 하고 있어요. 말은 안 할 뿐. 엄청난 관찰을 합니다. 표정과 말과 말투와 단어와 들어오는 시간, 나가는 시간. 그래서 전이가 이런 거고, 전이 자체는 문제가 없다 이 얘기 드리는 거예요. 하지만 이게 전이다라는 거를 알아야 되는 건 환자의 역할은 아니에요. 그걸 모르죠. 그걸 알게 해주는 게 치료 과정이고, 근데 바로 알려주진 않아요. 잘 들어보면서 같이 좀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알게 해주는 건데, 이런 시간을 들여서 계속 상담을 하면서 또 의사한테도 그런 마음이 또 들어요. 환자인데 분명히 역전이라고 해요. 전이랑 반대예요. 의사가 환자한테 마음이 여러 가지 마음이 드는 거. 물론 이제 의사는 환자에 대해서 아는 게 많죠. 다양하게 알 수가 있지만 그래도 이거는 역전인 경우가 많아요. 정신과에서 특히 상담을 많이 하는 정신과에서는 이게 많이 느껴져요. 어린 시절 부모나 뭐 어떤 중요한 인물한테 느꼈던 감정이 나도 모르게 치료자한테 느껴지는 거예요. 나도 모르게가 중요한 포인트예요. 무의식. 그래서 똑같은 의사여도 환자마다 다르게 보이고, 어떤 사람은 너무 싫어하고 어떤 사람은 너무 좋아할 수 있고, 똑같은 환자여도 이 의사는 긍정적인 역전이가 될 수도 있고 이 의사는 부정적인 역전이가 될 수도 있고, 저 사람한테 내가 뭐 호감이 있다 또는 저 사람이 너무 좀 싫다, 왜 그런지 잘 따져볼 필요가 분명히 있고, 그걸 스스로 할 수 있는 능력이 있고, 스스로 너무 안 되면 당연히 이제 익명으로 동료랑 어, 이런 부분을 상의해도 되고. 환자라는 게 뭐예요? 몸이 아프든 마음이 아프든 단순히 아프기만 한 게 아니에요. 아파 보신 분들은 알아요. 증상만 아픈 게 아니라 굉장히 여러 가지가 고통스럽고 내 힘으로 극복할 수 없는 그런 무력감을 느끼고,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주변 사람들을 의지하고 가족을 의지하고, 그러다가 당연히 치료하는 의사를 또 의지하고, 그거는 약해서가 아니라 병이 들면, 환자가 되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저도 아플 때 그랬고 그런 경험이 있고, 당연한 얘기를 드리는 이유는 당연한 거를 우선은 잘 알아야 돼요. 순간 당연한 생각을 못 해요. 그냥 사람 대 사람으로 보게 되니까. 지금은 그냥 환자 말씀드린 거고, 정신과 환자는 다른 게 아니라 더 심하죠. 어떤 고통과 의지하고 싶은 마음이. 정신적으로 아프거나 병이 있으면은 그런 어떤 불안이나 공포나 어, 이런 게 더 크기 때문에 더 많이 의지하게 돼요. 당연하죠. 그리고 굉장히 기본적으로 아파서 병원에 갔으면서도 나를 치료해줄 의사한테 이렇게 부끄러워요. 내가 아픈 거를 보이는 거. 저도 이제 유튜브 하면서 댓글로 많이 봐요. 특히 정신과는 내가 아픈 게 내 잘못도 아니고 또 내가 치료받는 게 뭐 부끄러운 것도 아니고 오히려 굉장히 바람직한 거고 잘 치료받으면 되는 건데, 되게 엉뚱하게도 나를 치료해줄 의사한테도 위축되고 부끄럽고 내 증상을 얘기해야지 치료를 받을 수 있는 건데 증상 얘기하기도 되게 꺼려지는 이런 마음이 의식적으로도 있고요. 무의식적으로도 있어요. 그래서 의사는 특히 정신과 의사는 이런 부분을 다 알고 굉장히 편하게 환자를 해줍니다. 그래야지 어, 의사를 믿고 얘기를 하는 거고, 정신과 환자가 이제 굉장히 약해져 있는 상태다. 그런 걸 당연히 알아야 돼요. 어떤 환자분들이 있을 수가 있냐 이 얘기를 좀 드릴 텐데, 만약에 정신과에 왔어요, 상담하러. 근데 막 유혹을 해요, 의사를, 정신과 의사를. 굉장히 성적으로 어필을 하는 자세를 취하거나 가슴골이 드러나게 이렇게 막 뭘 떨어뜨리고 막 죽거나 여러 가지가 있죠. 이거는 그 환자 잘못일까요? 여러 가지 복잡한 게 얽혀 있어서요. 그 환자의 도덕성이 떨어지고 이런 거랑 좀 다른 여러 가지가 있어요. 유혹하는 사람 많아요. 처음부터 대놓고 막 유혹하지 않더라도 우선은 자꾸 사적인 얘기를 물어봐요. 정신과 의사한테 몇 살이냐, 뭐 결혼했냐, 여자친구 있냐. 이 유혹하는 환자가 있을 때 왜 유혹할까에 포인트를 맞춰야 돼요. 환자분이 아파서 병원까지 와서 왜 유혹할까요? 의사를. 유혹할 거면 훨씬 더 다양하고 폭넓은 여러 가지 만남의 장이 있는데 왜 병원에 와서 의사를 유혹해요? 이유가 다 있어요. 관심을 받고 싶고 친밀감을 형성하고 싶고, 어떤 환자의 개인적인 성향에 따라서 히스테리성 성격이라고 그런 성향이 있는 분은 굉장히 외롭고 힘들고 특히 이제 의지하고 싶으니까 병원에 온 건데 내가 의지할 만한 대상이니까 친밀감을 경험하고 싶고, 하지만 이 방식을 잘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내가 하던 패턴대로 하는 거예요. 그걸 다 알아요, 정신과 의사들은. 그 다음에 의사는 이제 어쨌든 뭐 건강에 대한 지식이 있거나 나를 치료해 줄 수 있다라는 인식이 있는 거고, 특히 정신과 의사는 더더욱 그런 게 있을 수 있고, 나는 약해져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위축되어 있고 열등감 있는 상태에서 의사랑 친해지면 왠지 이게 좀 극복되는 느낌을 또 받는 게 있어요, 무의식적으로. 그래서 그 방식으로 또 유혹을 하는 거예요. 물론 겉에 있는 행동만 보면 바람직하지 못하다고 볼 수도 있지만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정신과 의사의 인식. 왜냐하면은 그런 부분을 이제 회복되도록 도와주기 위한 그걸 하는 게 치료고 상담이니까. 관심을 그냥 잘 받고 싶어서 이런 행동을 하는 거다. 그런 친밀한 관계를 통한 구원을 받고 싶은 그런 환상이 있는 거거든요. 이해가 좀 되시죠? 이거 역시도 다 아는 거예요. 정신과 의사들은. 이런 환자들이 많고 이미 다 대비돼 있고 배우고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알고 있고, 정신과 의사도 사람이라서 머리로는 알아도 또 감정적으로 그게 조절이 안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어떤 사인이나 그런 낌새나 내 마음에 약간의 흔들림이나 이런 게 있으면 바로바로 동료 의사한테 얘기를 해야 돼요. 사람은 자기를 객관적으로 파악할 수가 없어요. 정신과 의사도 마찬가지. 아무리 머리로 알아도 그게 안 될 수 있어요. 그래서 동료한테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내 감정을. 그러면은 어, 동료가 객관적으로 봐줘요. 지금 그거는 전이나 역전이와 관련된 거라는 어떤 해석을 해줄 수도 있고, 그 환자를 토스 받을 수도 있고, 내가 이제 치료하겠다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가 있어요, 방법이. 근데 혼자 하면은 우선은 자기 의지로 되는 게 아닐 수 있다. 아무리 머리로 알아도. 그래도 머리로 알아야죠. 환자분들도 이걸 알아야 되고. 의사와 환자 간의 관계가 어떤 패턴, 유형도 있어요. 우정형, 이제 친구 같은 거죠. 이게 사교적인 유형이라고도 하는데 굉장히 막 친밀해지고 치료적인 관계 이외에서 밖에서도 막 어떤 연락을 하거나 이런 관계. 이게 치료에 도움이 될까요? 안 될까요? 뭔가 좋을 것 같죠. 왠지 우정하면 좀 따뜻하고 뭔가 굉장히 좋은 의사 같고. 하지만 치료적이지 않아요. 전문용어로는 비기능적이라고 해요. 이런 기대를 하고 오시는 분들이 또 있어요. 이런 기대를 하고 오시는 분은 뭐 그거 자체가 잘못됐다는 얘기를 드리는 게 아니라 다 이유가 있어요. 어, 많은 기대를 하고 와요. 어, 되게 친해지고 싶고 막 의지하고 싶으니까 형, 형 막 이렇게 <laughs> 부르고 싶고, 여성분은 오빠, 오빠 이러고 싶고. 그럴 때 저는 어, 오빠라고 불러 이러지 않죠. 당연히. 매일 알려주지 않죠. 밖에서 만나면 아는 척 먼저 안 하죠. 그러니까 환자가 먼저 반갑게 인사를 해도 너무 반갑게 하지도 않고 또 너무 차갑게 하지도 않고 애매하게 하고, 다 이유가 있습니다. 치료를 위해서 그러는 거예요. 연애는 어떠냐? 연애 아니면 썸, 정신적인 애정은 어떠냐? 애정을 가지는 것까지는 법적인 문제는 아니겠죠. 하지만 치료적이지 않아요, 당연히. 그게 진짜 애정이 아니라 전이 역전이이기 때문에. 나쁜 거라기보다는 그게 소재가 된다. 나의 마음을 더 잘 통찰하고 분석할 수 있는 소재로 작용할 수 있다. 애정이라는 게. 하지만 그게 보통 일반적인 관계에서 그 애정하고는 다른 거다. 그러니까 당연히 연애 관계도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는 거죠. 그러면은 애정은 좀 그렇고 우정은 어떠냐? 우정형 관계가 치료적이지 않다. 그래서 잘 따져봐야죠. 내가 왜 정신과에서는 우정을 맺고 싶을까? 따져봐야 될 부분이고, 분석해야 될 소재고, 나랑 우정을 맺고 싶은 이 환자한테 내가 끌린다, 더 잘하고 싶다, 이것도 역시 의사가 역전을 따져봐야 될 거고, 환자는 나한테 우정 맺고 싶은 마음이 없는데 내가 왠지 잘해주고 싶고 친해지고 싶다, 이것도 역시 역전일 수 있고. 좀 더 애매한 부분 말씀드릴게요. 이건 어떻게 생각해요? 스킨십, 우정, 애정 뭐 이런 거 아니고 그냥 스킨십, 가벼운 스킨십은 어디까지 허용할 수 있을 것인가. 지금 정신과에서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악수까지만 된다? 맞아요. 악수까지만 된다고 나와 있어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악수도 안 해요.
그거는 그 환자분에 따라서 또 여러 가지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종결 때 마지막 악수, 어, 이거는 좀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깨도 안 돼요. 딱 악수까지만이에요. 그렇게 나와 있어요. 그리고 그게 정상이고 대부분 다 그렇게 하고 있고요. 그러면은 아니, 스킨십도 아니고 우정도 아니고 애정도 아니고 그냥 밖에서 만나는 건 어떠냐. 진료실 이외의 공간에서 이제 치료의 경계라고 이제 그런 개념으로 보통 말을 하는데, 진료실 이외의 공간에서의 만남은 무조건 치료에 방해가 돼요. 당연하죠. 그리고 진료실 안에여도 진료 시간이 아닌 오버해서의 더 만남이나 어떤 얘기는 치료의 방해, 잡담도 피, 치료의 방해. 그 다음에 이제 책에 나온 예들이 있는데 그럴 수 있을 것 같은데 잘 따지면 안, 그러면 안 될 것 같은 것들이 몇 개 있어요. 만약에 환자랑 사업을 같이 한다, 동업을 한다, 될까요? 당연히 안 되죠. 굉장히 복잡한 관계 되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환자를 내 우리 병원의 직원으로 고용한다. 직원은 정당하잖아요. 돈 주고 고용하는 거고. 이것도 안 되는 거 다 똑같아요. 안 되는 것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좀 더 확장해서 말씀드릴게요. 이 만남이라는 게 어디까지 생각해야 되냐. 사업이나 뭐 그냥 친구 관계 다 금지다. 경계를 넘는 거예요. 그걸 전문용어로 boundary crossing이라 그래요. 바운더리를 cross over 해버렸다. 좀 더 구체적인 또, 또 생각해 볼 것들이 있어요. 이 영역이라는 게 정신과 의사의 입장에서는 상담이라는 내용을 통해서 환자에 대해서 얻는 정보가 되게 많거든요. 되게 사적인 부분. 예를 들어서 환자가 기업 오너예요. 그리고 우리 회사의 어떤 최근에 어떤 이슈나 지금 내부 사정을 이제 얘기를 해요. 당연히 비밀보장의 원칙을 신뢰하기 때문에 얘기를 한 거예요. 아니면 그 부분 때문에 내가 힘들어서 알려주려고 얘기했다기보다는 나의 마음을 얘기하기 하다 보니까 나왔어요. 주식 정보죠, 쉽게 말하면. 그거에 따라서 그 회사의 주식을 내가 사거나 팔거나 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당연한 얘기죠. 그러면 안 되죠. 비윤리적 불법. 뭐 남한테 말을 하고 이런 게 아니어도 그걸 이용하는 것 자체가 불법이에요. 그 정보를. 이 영역이라는 게 명확한 거예요. 치료적인 딱 그냥 일반적으로 의사와 환자 하면 그 떠오르는 그거 조금만 벗어나는 건 다 비치료적인 거예요. 그 환자의 선물은 대부분 치료적이지 않아서 안 받고 주지 말라고 하는데 그래도 주는 분이 있고, 근데 또 예외가 있어요. 예외가 몇 개가 있는데 예를 들면은 그 의심이 너무 많은 그 성격이 있어요. 편집적인 성격이라고 하는데 그런 분은 상담을 또 해야 돼요. 근데 이게 편집적 성격이 어떤 게 이제 제가 유튜브에도 이제 예전에 강의를 한 적이 있는데, 그게 질병으로 너무 막 망상이나 어떤 의심병이 있든 아니면은 그 성격상 의심이 많든 어쨌든 의심이 많은 상태에서 환자가 와요. 우선은 그거를 치료해주기 위해서 굉장히 중요한 게 환자가 나를 믿게 하는 거예요. 근데 뭐 작은 선물을 줬어요. 의사가 거부해요. 막 빵을 줬는데 안 먹고 막 거부하고. 그러면은 환자는 의심이 더 커지죠. 역시 이 세상을 믿을 게 못되고 의사들 믿을 게 못되고 나를 아무도 안 믿고 나도 남을 아무도 안 믿고 이런 식으로 될 수 있기 때문에 치료를 위해서는 그렇게 예외적으로 좀 그런 정도는 허용할 수 있는 정도. 선물을 막 줬다라는 거는 보통 다른 관계에서도 이런 정도의 선물을 하겠구나, 또는 나에 대한 어떤 바람이나 원함이나 환상이나 이상화나 또는 나에게 자기를 잘 보이고 싶으면 여러 가지가 있겠구나를 추측하는 소재로 작용할 수 있겠지만 치료적이진 않고 받는다는 것 자체는, 그래서 그런 표현 자체는 받지만 아, 마음은 받겠습니다. 하지만 이거는 받지 않겠습니다. 마음만 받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돌려드리고요. 그걸 가지고 또 소재로 쓸 수가 있고, 이 의심이라는 질환이나 성격적인 부분을 신뢰로 좀 바꾸기 위한 그 장치, 제한적으로 작은 것에 한해서 허용할 수는 있다라고 되어 있어요. 만남의 범위가 생각보다 넓다. 이외의 것들은 다 비치료적이고 비윤리적이다. 환자를 통한 정보를 내가 이렇게 하면 안 된다. 그 다음에 또 이것도 생각해 보세요. 요즘에 이제 정치적인 것도 되게 이슈인데, 내가 상담을 하다가 나의 어떤 정치적인 소견, 요즘 어떤 이슈에 대한 걸 내가 얘기한다. 환자한테. 이쪽이든 이쪽이든 어떤 소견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게 괜찮을까요? 안 괜찮을까요? 뭐 사람으로서 얘기할 수도 있는 거 아닌가? 사상적인 측면 안 됩니다. 판단을 흐리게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룸이랑 비슷해요. 길들여가지고 유도할 수도 있고 치료적인 이득은 전혀 없고, 상담한 거를 동료 의사들끼리 밖에서 시시콜콜 얘기하면 안 되죠. 당연히. 특히나 어떤 선정적인 부분을 얘기하는 거는 더더욱 익명이어도 안 되는 거예요. 대부분의 정신과 의사들은 얘기 안 해요. 아내한테도 안 합니다. 저도. 그런 신뢰가 있어야지 상담을 오랫동안 할 수가 있는 거고, 그래야지 치료적이에요. 모 정신과 의사가 다년간 여러 명 환자와 성관계를 했다. 그게 이제 법적으로 문제가 되고 있는데, 합의하에 한 거 아니냐, 성인이고 뭐가 문제냐, 이게 성폭행이냐, 서로 동의한 거 아니냐, 성폭력의 범위를 너무 넓히려고 하는 거 아님? 이거는 너무너무 명백한 윤리적 법적 문제예요. 왜 그런지를 좀 설명드릴게요. 그룸이라는 뜻이 손질하다, 자기가 잘 관리해서 성범죄를 하게 되는 그런 거를 말하는 거죠. 길들였기 때문에 동의를 하더라도 성폭행인 거죠. 동의를 하도록 길들인 거예요. 아주 치밀하게. 정신과에서는 더 복잡하지만 우선은 이외의 것들을 말씀드리면, 처음에 그 피해자한테 잘 맞춰주고 원하는 거를 해주고 결핍이 있거나 뭐 힘든 분들을 이렇게 챙겨주고 하면서 호감을 가지게 하고, 그 다음에 그 이외의 주변 관계들을 고립시키고 심지어 가족들까지. 그러면 이제 그 피해자는 나만 바라보게 되니까 나를 의지하게 하면서 신체 접촉으로 유도하면서 이제 성적인 관계를 맺는 거죠. 그 과정에서 협박이 없었다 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길들인 거죠. 정신과 의사는 훨씬 복잡해요. 그루밍 중에서도 정신과 의사와 환자 이야기를 드릴 텐데, 사실은 제가 뭐 유능하거나 뭐 아주 뛰어나거나 그런 의사는 아니에요. 정신과 의사는 누구나 알아요. 저는 그냥 평균 정도, 솔직히 평균 살짝 위? <laughs> 정신과 전문의가 아니라 그냥 정신과 레지던트, 심지어 의대생도 알고 있는 거예요. 이 내용은. 의사 환자와의 관계, 의료윤리 이런 게 과목으로 다 있거든요. 환자가 원해서 막 성관계를 했다. 이게 법적으로 문제예요. 성폭행이고 성범죄예요.
당연히 그리고 비윤리적이고, 치료를 받아야 될 분을 오히려 더 병이 들게 한다는 게 굉장히 비윤리적인 거죠. 그런 어떤 성관계 자체도 물론 비윤리적이지만 이게 되게 타격이 크거든요. 만신창이가 돼요. 그냥 쉽게 표현하면. 그래서 자해나 자살로 이어지는 경우도 많고, 스스로 또 막 죄의식이 들거든요. 환자분들은. 가뜩이나 우울한데 더 우울해지고 더 불안해지고, 가뜩이나 수치감이 많은 게 또 환자분들인데 더 수치스럽고, 모욕감, 뭐 그게 성폭행인지 강제인지 이런 거 하나도 안 중요해요. 그냥 관계를 했는 것 자체만 중요해요. 의사 얘기는 아니고 미국에서 상담협회 얘기인데, 연구를 해봤더니 상담자랑 내담자가 성관계를 맺으면 그 내담자는 열 명 중에 한 명은 정신병원에 입원해야 될 정도로 타격을 엄청나게 받고, 또 그 중에서 일 퍼센트는 이제 자살을 했다. 그냥 이거 하나로 그 만신창이가 된다라고 아까 제가 표현하는 게 어떤 의미인지 이해가 되시죠? 내가 진짜 지푸라기라도 잡으려고 의지했던 거예요. 왜냐하면 환자분들이 보통 정신과 환자분들이나 뭐 내담자분들이 다 가족들한테도 외면받아요. 왜냐하면 이게 오랫동안 지속되거든요. 특히 성격인 부분에 있어서는. 가족이 환자를 다 수용해 줄 것 같지만 가족도 지치고 어쨌든 여러 가지 복잡한 것 때문에 자꾸 밀어내요. 그리고 오히려 타박하고. 그래서 가뜩이나 힘든데 내가 정말 구원자라고 기대를 했던 의사가 나를 치료해 줄 거라고 기대해서 하는데 치료는커녕 나를 이용하고 착취하고 나를 오히려 해하고, 그러면은 뭐 이 세상에 대한 신뢰 자체가 다 무너지는 거죠. 물론 이런 경험이 있더라 하더라도 또 다른 어떤 괜찮은 치료자와 단기간엔 안 되겠지만 꾸준히 상담 치료를 하다 보면 또 상처가 회복되고 신뢰가 회복되고 자존감이 올라가고, 그러면서 다시 이 세상에 대한 또 시각이 바뀌고 그렇게 또 다시 사회로 적응할 수 있게 돼요. 신뢰관계를 잘 맺는 게 되게 중요해요. 특히 트라우마에 있어서는 피티에스디 강의 제가 예전에 올린 거 있는데 한번 보시고, 신뢰가 깨진 게 타격이기 때문에 그 신뢰관계를 비록 의사지만 잘 맺다 보면 나의 주변 인간관계나 사회를 바라보는 나의 시각이 바뀌는데 분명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뭐 치료 중이면 당연히 치료해야 되는데 그건 그렇고, 치료 다 끝나고 나서는 그래도 개인적인 관계를 맺어도 되는 거 아닌가? 그거는 자유 아닌가? 그 과거 환자와의 성관계가 윤리적이냐 아니냐, 이제 법적인 문제 있냐 아니냐, 이 부분 좀 전 세계적으로 좀 이렇게 좀 달라요. 우선은 당연히 한 번 환자는 영원한 환자라는 입장이 좀 많이 있긴 해요. 전이 역전이라는 거는 계속 갈 수 있는 거라서 나중에라도 이성적인 판단을 할 수가 좀 어렵다라는 관점이 있고요. 이제 이 부분은 이제 미국에서도 비윤리적이라고 해요. 미국 의사협회에서도. 그다음에 이제 말 나온 김에 좀 이 범주를 말씀드리면, 환자라는 게 단순히 환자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환자 주변 사람들까지도 포함돼요. 가족까지도. 왜냐하면 특히나 소아 청소년인 경우에는 가족들이 의사를 굉장히 의지해요. 그리고 가족과 상담 시간도 많고 역시나 전이 역전이가 일어나요. 그래서 범주가 가족까지도 다 똑같습니다. 뭐 미국에서는 증례가 있는데 다 책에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공부를 그냥 어느 정도 한 정신과에서는 다 알고 있는 거예요. 면허 취소된다는 거. 환자랑 성관계 하면. 칠 년 동안 환자랑 성관계 했던 미국에서. 근데 그냥 성관계도 아니고 막 매춘부도 고용해서 그룹 섹스를 했던 정신과 의사. 그러면서 또 그룹으로 했으니까 그게 집단 치료라고 보험 청구까지 하고 사기죄로 유죄 판결 받고 의사 면허 취소되고. 그 다음에 좀 절충적 입장이 있어요. 좀 그래도 기간을 좀 정해놓으면 어떠냐. 한 이 년 정도. 대략 이 년 정도 지난 후에는 허용해도 되지 않냐. 어떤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로 봐도 되지 않냐. 이런 입장이 있어요. 저 개인적으로는 한 번 환자는 영원한 환자예요. 정신과 의사는 아니지만 좀 비슷한 상담을 하는 상담사는 그럼 어떠냐. 한국 상담심리학회 윤리강령에서는 이게 이제 삼 년으로 두더라고요. 상담 종결된 이후에 적어도 삼 년 동안은 성관계를 맺으면 안 된다. 그 후에라고 권장하는 건 아니고 그래도 가능하면 안 맺는 게 좋다 하지만 삼 년은 좀 최소한으로 지켜야 될 그걸로 정해놨더라고요. 미국에서 이제 정신의학회 의학윤리 나온 거 보면은 만약에 내 동료 의사가 환자랑 성관계를 했다를 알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찔러야 돼요. 폭로를 해야 된다고 되어 있어요. 실전 편으로 어떻게 해야 될 거냐. 몇 가지 신호들이 있어요. 사인이라고 되어 있어요. 워닝 사인. 그 징후를 발견해야죠. 당연히 의사가 먼저 발견해야죠. 왜냐면 환자분들이 이런 지식이 없으니까 배우지도 않았고. 제가 알려드리는 이유는 스스로도 아시면 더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 몇 가지 신호들이 있어요. 뭔가 예외를 두는 거예요. 이 환자만의 어떤 특별한 대우. 그게 다 경고예요, 경고. 내가 왠지 이분은 좀 어, 마음이 가니까 진료비를 좀 많이 깎아주고 싶거나 또는 몰아서 내게 하고 싶거나 또는 안 받거나 또는 돈 말고 다른 어떤 노동 같은 걸로 받게 하거나 심부름 시키는 거 이런 식으로 선물이나 그냥 정상적이지 않은 조금 다 엇나가는 거는 다 사인이에요, 사인. 밖에서 만나는 것도 마찬가지, 진료 스케줄 이외에 갑자기 껴들어서 이 사람만 특별 대우하는 것도 마찬가지, 그다음에 악수 이외에 괜히 어깨를 좀 이렇게 해주시고 이거 다 사인이에요. 어, 왜 그럴까? 다 따져봐야 돼요. 환자분도 이 부분을 예민하게 보셔야 되고, 이런 지식이 미리 다 아셨다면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그 정신과 의사로부터 피해를 받은 그런 분들이 그렇게 진행이 안 됐었을 것 같아서 너무 안타까운 거죠. 그래서 방송하는 거죠. 호텔에서 만나다녀, 여행을 같이 가다녀, 전혀 안 맞아요. 치료적일 수가 없어요. 근데 정신과 의사도 사람이고 별난 사람 다 있듯이 정신과 의사도 어떤 인격장애가 있을 수도 있고 반사회적 사이코패스가 있을 수도 있고 그런 거거든요. 아니면 그냥 유혹에 넘어갔을 수도 있고 혼자서 되게 거만하게 이런 걸 다 처리하거나 자기만의 치료 방식이라고 고집하거나 실제로 그런 경우가 많아요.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외국에도 많아요. 말 나온 김에 몇 개 알려드릴게요. 어, 우리나라에서는 사회공포증 환자, 사회불안장애 너무 부끄러움이 많고 수줍음이 많으니까 그걸 해결해주겠다고 해가지고 옷을 다 벗고 자기 성기를 그리게 하고 이게 치료라고 계속 설득하고 말도 안 되는 그런 거에 넘어간다는 거예요. 그만큼 의사와 환자 관계가 되게 독특한 거예요. 내가 정신과 의사든 어떤 상담사든 치료를 받다가 이런 경험을 한다 그러면 그건 조심해야 된다. 갑자기 막 농담을 해요. 성적인 농담. 성적인 농담을 할 수가 없어요. 하지도 않고 의사나 치료자가. 그 다음에 막 되게 유혹적인 눈빛을 날린다. 그럴 필요도 없고 그것도 역시 신호고. 그 다음에 필요 이상으로 너무 지엽적으로 성적인 부분을 막 파고든다. 물론 이제 어 그게 소재가 되기도 해요. 하지만 먼저 물어보는 경우가 많지는 않고 어떤 흐름이 있어요. 신뢰 관계를 우선 잘 쌓는 과정이 꽤 걸리고, 그러면서 자기의 어떤 비밀스러운 얘기들을 하는 과정이 있고, 그러면서 먼저 그런 부분에 대한 얘기를 한참 후에 이제 꺼내고, 자기의 개인적인 성, 성적인 어떤 부분들 경험 이런 것들을 얘기하고, 이제 그런 정도로 자연스럽게 되지 않고 갑자기 생뚱맞게 너무 몰입해서 그런 얘기만 자꾸 물어본다. 그것도 역시 신호로 여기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사적인 만남, 밖에서 만남, 데이트 당연히 신호고, 밥 먹는 거 마찬가지, 개인적인 연락 마찬가지. 그래서 정신과에서는 다른 의사도 마찬가지지만 연락처를 절대로 알려주지 않아요. 섭섭한 마음이 있을 수는 있지만 그게 치료적이라서. 에스엔에스도 마찬가지. 그래서 저도 계속 고민이 돼요. 유튜브도 이렇게 제가 댓글도 들고 이것저것 소통을 하는데 만약에 환자분으로 이어진다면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물론 그런 분도 있긴 하지만, 그리고 원래 환자였던 분이 제 유튜브를 또 보기도 하지만 굉장히 신중하게 해야 되는 부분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를 좀 알릴 필요가 있다라고 해서 저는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뭐 뭘 빌리거나 돈을 꾸거나 이런 거 다 마찬가지 신호다. 뭔가 독특한 건 다 신호예요. 그래서 의사가 먼저 조심해야 되고 겸손해야 되고, 다 알고 있어요. 모를 리가 없어요. 저도 아는데, 학생도 아는데, 뿐만 아니라 그냥 의대생도 다 아는 내용이에요. 시험에 맨날 나오거든요. 의사와 환자 관계가 어떤지, 특히나 이런 성적인 부분은 얼마나 많은 중요한 복잡한 게 있는지, 특히 정신과에서는 더더욱. 정신과에서는 뭐 윤리적으로 도덕성이 뛰어나냐, 그냥 평범한 사람이에요. 하지만 이거를 머리로 인식하는 거랑 아닌 거랑은 선택에 있어서 차이가 나겠죠. 되는 거냐 안 되는 거냐를 알아야죠. 사람이라서 실수하거나 그럴 수도 있지만 확실히 알아야지 최대한 조절을 하고, 자기가 자신 없으면 동료 의사랑 끊임없이 상의할 수 있는 부분이죠. 알면서도 안 될 수도 있는 게 사람이라서 끊임없이 조심해야 되고, 끊임없이 겸손하게 객관적으로 동료를 통해서 자기를 인식해야 되고, 그런 경험을 하는 것 자체는 문제는 아니에요. 상자, 환자한테 호감 가질 수 있거든요. 역전이로 인식을 하면 되고, 그거를 치료할 때 잘 치료적으로 활용하면 되고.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뒤로 잠깐 내려가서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저한테 도움이 많이 되고요. 다른 분들도 많이 시청을 할 수가 있는 기회가 됩니다.